자, 2026년이 되면요. 우리가 알던 연구의 판이 완전히 바뀝니다. AI가 연구 방식을 근본부터 바꾸고 있고 국가 간의 기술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졌거든요. 오늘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여러분의 연구를 성공으로 이끌 아주 구체적인 전략 지도, 이걸 함께 그려보려고 합니다.
그래서 바로 이 질문부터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의 연구 전략, 과연 2026년에 이 새로운 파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게 오늘 우리가 함께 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
지금 2026년 연구 지형을 말 그대로 뒤흔드는 아주 거대한 두 가지의 힘이 있거든요. 바로 AI native 방법론의 등장과 훨씬 더 치열해진 지정학적 기술 경쟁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연구는 단순히 논문 몇 편 쓰는 걸 넘어서요. AI로 데이터를 파헤치고 국가 전략까지 고민해야 하는 완전히 새로운 게임이 되었다는 뜻입니다.
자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같이 본격적인 탐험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마주하게 될 새로운 연구 지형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 지도를 함께 펼쳐보겠습니다.
핵심이 뭐냐면요. 바로 이중의 도전이라는 건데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통적인 학자로서의 깊이와 엄밀함은 당연히 지켜야 하고 동시에 기술 트렌드와 국가 전략을 읽어내는 전략가도 되어야 한다는 거죠. 이 두 가지 역할을 과연 어떻게 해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. 이 낯선 지형을 헤쳐나가려면 당연히 제대로 된 도구가 있어야겠죠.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꼭 필요한 필수 연구 toolkit을 하나씩 챙겨드릴게요. 그 첫 번째 도구가 바로 이 CARS 모델입니다. 이게 그냥 글쓰기 기술 뭐 이런 게 아니에요. 내 연구가 왜 중요한지 이걸 논리적으로 증명해서 평가자들을 완전히 설득시키는 뭐랄까 일종의 필살기 같은 거죠. 이 CARS 모델은 아주 명확하게 딱 3단계로 되어 있어요. 먼저 내 연구 분야의 영역을 딱 설정하고 기존 연구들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틈새를 발견한 다음에 바로 그 틈새를 내 연구로 점유하겠다. 이렇게 선언하는 거죠. 그럼 각 단계가 구체적으로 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첫 번째 단계가 바로 영역 설정인데요. 예를 들면 최근 몇 년간 연구자들이 이 분야에 엄청난 관심을 보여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이건 단순히 나 이런 논문들 읽어봤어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분야의 전체적인 흐름을 완전히 깨고 있습니다. 이걸 보여주는 거죠.
그리고 두 번째 단계, 틈새를 찾아내는 것.
여기가 바로 연구 제안서의 심장부입니다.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하지만 또는 그러나예요. 기존 연구들이 정말 훌륭하지만 결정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하고 날카롭게 파고드는 거죠. 바로 이 지점이 내 연구가 필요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 틈새 점유입니다. 앞에서 찾아낸 그 빈 공간에 그래서 제 연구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라고 깃발을 꽂는 거예요. 내가 이 틈을 어떻게 메울 건지 구체적인 계획을 보여주면서 논리를 딱 완성시키는 거죠. 특히 요즘 같은 AI native 시대에는 이 틈새를 데이터 분석을 통한 새로운 발견으로 제시하면 와, 이건 정말 설득력이 엄청나집니다.
두 번째 toolkit은요, 문헌 검색을 아주 똑똑하게 하는 방법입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엠베이스, 메들라인, 웹 오브 사이언스, 그리고 우리 모두가 쓰는 구글 스칼라. 딱 이 네 가지만 잘 조합하면요, 관련 문헌의 98.3%, 그러니까 거의 전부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건 진짜 시간과 노력을 아껴주는 황금 조합이죠.
자, 이제 도구도 손에 쥐었겠다. 본격적으로 2026년의 프론티어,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의 땅을 담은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요? 세 번째 파트에서는 이 도구들로 기술과 전략이 얽힌 새로운 기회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가트너는 2026년의 연구자를 두 가지 역할로 나누어요. 건축가 아니면 통합자. 건축가는 AI 슈퍼컴퓨팅처럼 아예 새로운 기술의 토대를 만드는 사람이고요. 반면에 통합자는 이미 있는 기술들을 잘 엮어서 물리적 AI처럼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사람이죠. 여러분이 나는 건축가 타입인가 아니면 통합자 타입인가 이걸 명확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게 내가 어떤 연구비를 노릴지 또 어떤 해외 파트너랑 손을 잡을지 이 모든 전략의 출발점이 되거든요.
글로벌 트렌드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발딛고 있는 대한민국의 전략 방향을 아는 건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. 지금 전국 R&D 예산이 어디에 쏟아지고 있냐? 바로 AI, 바이오, 기후테크, 그리고 양자기술 이 세 곳이에요. 여러분의 연구를 이 국가적 우선순위와 살짝이라도 연결시키면 연구비 따낼 확률이 정말 극적으로 올라갑니다.
자, 이제 정말 탐험의 마지막 단계이자 가장 현실적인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모든 멋진 연구를 현실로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? 네, 바로 돈이죠. 연구비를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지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
이 표를 보시면 한국연구재단의 핵심 과제들이 쫙 나와 있죠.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진짜 눈에 불을 켜고 봐야 할 건 바로 신청 기간입니다. 보세요. 대부분 2025년 말에 시작해서 2026년 초에 끝나죠. 이 골든타임, 딱 두세 달을 놓치면 그냥 1년을 통째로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.
자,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1, 10, 100, 1000. 무려 1,030억 원.
와, 이게 2026년 R&D 예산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여주는 숫자거든요. 도대체 이 어마어마한 돈이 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?
정답은 바로 국제공동연구입니다. 네. 이게 바로 2026년 펀딩의 핵심 열쇠예요. 이제부터 연구 제안서에 해외 유명 연구팀이랑 같이 할 겁니다 라는 계획이 없으면 과제 따내기가 정말 힘들어질 거란 얘기죠. 이제 국제협력은 그냥 옵션이 아니라 필수 생존 전략이 된 겁니다.
이 그래프를 보면 정부가 어디에 올인하고 있는지 한눈에 보이죠? 미래 소재, 반도체, 양자. 이 세 분야에 그냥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의 연구 주제를 이쪽이랑 연결할 수만 있다면 뭐 선정 가능성은 말할 것도 없겠죠?
자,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한 이 긴 탐험을 정리해서 2026년을 향한 여러분만의 성공 전략 로드맵을 딱 완성해 드리겠습니다. 2026년 성공을 위한 핵심 열쇠는 딱 세 가지입니다. 기억하세요. 첫째, CARS 모델 같은 걸로 기본기를 아주 탄탄하게 다진다. 둘째, 내 연구를 세상 돌아가는 트렌드와 딱 맞춰서 동기화시킨다. 그리고 마지막, 이제 혼자 하지 말고 국제협력 같은 새로운 펀딩 기회를 아주 적극적으로 찾아 나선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
자, 이제 2026년의 연구 지도는 여러분 손에 들려 있습니다. 더 이상 불확실성 속에서 헤매지 마시고 이 지도를 활짝 펼쳐서 새로운 발견의 대륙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과연 여러분의 연구는 어디를 향하게 될까요?